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요 <laughs> 제가 이렇게 검정색 옷을 입고 시작하는 이유가 있습니다. 저는 뭐 엄청나게 패션을 잘 아는 사람은 아니지만 가끔 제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에서 제 의상이 어디 건지 또 어디서 샀는지 이런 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에 대한 정보를 제가 그때그때 드리기도 하고 못 드린 분들도 있어서 아나운서들은 평소에 어떤 옷을 입는지 아나운서 중에 하나니까 그러면 하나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. 짠! 첫 번째 의상은 바로 이거예요. 빨간 니트 코트인데 이렇게 약간 쭉쭉 늘어나는 니트 소재로 돼 있는 그런 코트예요. 그러니까 가볍고 편하고 모양도 마음대로 잡을 수 있고, 가장 최근에 제가 남편이랑 동대문 가서 사진을 찍어 올렸더니 어떤 분께서 물어봐 주시더라고요. 블랙 캐시미어. <laughs> 블랙 캐시미어라는 브랜드인데 제가 사실 이걸 찍기 전에 검색해봤더니 이런 브랜드가 안 나오는 거예요. Made in Italy라고 써있긴 한데 지금은 안 파는 걸 수도 있고 수입을 하다가 수입이 끊긴 게 아니고 백화점에 있는 이렇게 약간 옆에 걸려있는 왜 매대라 그러죠? <laughs> 매대 에스컬레이터 바로 옆에서 산 거긴 하거든요. 이게 반전이 있습니다. 캐시미어인 줄 알고 샀는데 집에 와서 이걸 봤더니 겉감 모 백 퍼센트. 캐시미어 브랜드인데 모 백 퍼센트예요. 근데 아무튼 따뜻하긴 한데 전 이런 니트 코트를 엄청나게 선호하는 편이라 가볍기도 하고 또 이렇게 축 늘어지는 자연스러운 느낌도 있더라고요. 약간 그냥 코트 입으면 왜 각 잡힌 느낌 들 때 있잖아요. 근데 그냥 가디건인 듯 코트인 듯 입을 수 있어서 좋고 색감도 마음에 들어요. 요렇게 제가 안에다가 검정을 매치해서 입을 때 제일 예쁘기도 하고, 아니면 가을 겨울에는 무채색 일색이잖아요. 그럴 때는 이거를 입었더니 어떤 선배가 또 인스타그램에 조수빈 아나운서가 다은아 너 왜 브라자를 밖에 입었어? <laughs> 브라자가 아니고 비스티에요 선배, 비스티에. 부담스럽고 야해 보인다 하는 그런 보수적인 분들도 이런 어두운 계열의 코트 입으면 약간 포인트가 되고 괜찮은 것 같아요. 첫 번째 코트였어요. 두 번째는 이렇게 하트 티에다가 하트 가디건 이렇게 입고는 하는데 뭐 검정 바지를 입기도 하고요. 아니면 이 가디건만 따로 연출해서 원피스랑 입기도 하고 그랬어요. 친구가 물어봤어요. 이거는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? 이 하트, 이게 스터드라 그러죠? 하트 스터드의 하트 티셔츠. 사실 이거는 같이 산 거랍니다. 저대로 주세요. <laughs> 그런 아이템인데 생노랑, 잎생노랑의 생노랑인데 옷을 자주 사거나 그러진 않고 여기에 유일한 옷이에요. 생 홍콩에 가면 이제 아울렛이 있어요. 저도 홍콩에서 잠깐 교환학생으로 살았던 적도 있고 또 여행을 자주 가다 보니까 그 아울렛을 가끔 가는데 생노랑 아울렛이 있습니다. 같이 걸려있는 거예요. 이렇게 너무 귀여운 거예요. 날 사세요 하는 것 같고 크리스마스랑 어울릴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오십 퍼센트인가 육십 퍼센트인가 해가지고 사십만 원인가 오십만 원인가 엄청 세일해줬던, 평소 같으면 엄두를 못 낼 가격이지만 여행지니까 큰맘 먹고 샀던 기억이 나요. 그리고 제일 좋은 게 가디건을 많이들 물어보시는 이 하트 스터드 빼고는 다 기본 디자인이어가지고 얇은 원피스랑 입어서도 어울렸어요. 그래서 허벅지 중간까지 오는 길이감이어서 두루두루 어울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역시나 활용을 잘하고 있습니다. 짠! 화사하죠? 김포 현대 아울렛에서 산 이것도 역시나 뭐 오십 퍼센트 이렇게 해줘가지고 산 건데 점퍼 일이삼사라는 브랜드고요. 나름 캐시미어 백 퍼센트예요. 인스타그램에 사진 찍어 올릴 때 겨울철에 너무 칙칙한 옷만 입고 어둡고 검은색, 갈색 뭐 이런 위주고 해서 그래서 사진 찍을 때 입어야지 해서 진짜 사진 찍을 때 입었는데 어, 그 사진에 진짜 많은 분들이 어디 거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. 너무 예쁘지 않나요? 빨주노초 파남보 여러 가지 색깔이 있으니까 얼굴 확 화사해 보이고 좀 튀어 보이고 나는 오늘 좀 돋보이고 싶다 이런 거 여러 가지 색깔 있는 거 입으시면 좋을 것 같고, 아 겨울에 너무 어두운 색깔 옷만 입어서 좀 지겨워하는 분들도 이렇게 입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얇으면서도 좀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었어요. 작년에 아울렛에 있었으니까 올해도 비슷한 거 있지 않을까. 알록달록한 거 좋아하시는 니트 찾으시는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은 그런 브랜드였어요. 짠! 이거 그냥 보세에서 산 티셔츠인데 제가 좋아하는 옷가게가 하나 있습니다. 압구정에. 작년에 이것도 산 거예요. 눈썰미 있으신 분들은 기억해 주실지 모르겠어요. 부산 여행 아윤이랑 갈 때 기차 탈 때 이걸 입고 있었는데 어, 요게 썰렁하지 않게 목폴라인데 보면 셔링이 이렇게 잡혀있어요. 보이시나요? 이렇게 중간중간 이렇게 해놔가지고 되게 심심하지 않고 공주님 <laughs> 공주님처럼 이것도 약간 겨울철에 너무 텁텁한 니트만 입다가 지겨워서 이걸 입었는데 그 직업 특강에서 아나운서인 엄마가 이제 아윤이 반 친구들에게 책을 읽어주러 갔는데 이렇게 퍼프가 있고 셔링이 있고 하니까 아 제가 들어가니까 막 어떤 아이들이 공주님이다 이러는 거예요. <laughs> 아니다 얘들아, <laughs> 나는 공주님이 아니고 아윤이 엄마야 했지만 기분은 좋았어요. 공주공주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색깔이 핑크인가? 하나 더 있었던 것 같아요. 아 옷을 갈아입다 보니까 재채기가 나네요. 특히 겨울 의상은 좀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먼지가 엄청나요. 지금 저희 집이 먼지 구덩이가 돼가고 있어요. <laughs> 아우, 제가 먼지 알레르기가 있어서. 짠! 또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. 어, 저 유튜브에서 크리스마스 악몽편, 작년 크리스마스 때 입었던 옷인데 이 옷도 진짜 많이 물어봐 주셨어요. 예, 인스타그램이나 그런 데서. 요거는 이제 어떤 편집 매장에서 산 니트고, 또 좋아하는 옷가게 블랙루즈에서 산 시스루 목폴라고, 요거는 또 다른 가게에서 산 건데요. 이 시스루 목폴라 진짜 너무너무 유용한 것 같아요. 이런 게 하나 있으면 약간 목이 썰렁하게 느껴질 때 그냥 목폴라는 좀 답답하고 텁텁하고 어, 약간 초딩 같고 그럴 때 <laughs> 약간 여성스럽고 여리여리해 보이고 이런 게 있는 것 같고요. 너무 파인 브이넥 옷 입을 때 그럴 때 속에 이거 하나 입으면 갑자기 노출이 좀 덜해 보이고 좋은 것 같아요. 고를 때도 팁이 있어요. 까끌까끌할 수 있어요. 이게 시스루 소재가. 비벼보시고 몸에 대보시고 어, 입어보시거나 그러고 사시는 게 좋고, 또 신축성이 진짜 중요해요. 잘 안 늘어나면 목 입을 때 진짜 불편할 수가 있으니까 어, 요거 좀 확인해 보시고 사면 좋을 것 같아요. 약간 방울무늬 예쁘죠? 그리고 요 니트는 솜사탕처럼 겨울철에 화사하게 또 <laughs> 화사한 걸 전 되게 추구하나 봐요. <laughs> 겨울철에 화사하게 입을 때. 근데 시벨사라? S I B E L 뭐 이런 브랜드였는데 팔 부분은 약간 붙어서 여기는 좀 커도 팔이 딱 붙으니까 덜 부해 보이고 굉장히 뚱뚱해 보일 수 있는 건데 이게 덜 부해 보여서 괜찮았던 것 같고요. 여기 아래랑 위아래랑 색깔을 맞춰서 입었었답니다. 이 코트까지 입었었는데 이 코트도 많이 물어보셨어요. 요, 어, 그날은 또 나름 크리스마스였으니까 좀 더 화사해도 괜찮을 것 같아서 이렇게 입었었습니다. 요거는 마인에서 옛날에 산 건데 진짜 오래 입어서 구멍이 <laughs> 구멍이 났어요. 이천십이 년, 구 년 전에 샀는데 기본 화이트 코트는 사실 언제든 꺼내 입을 수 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오래 입게 된 것 같아요. 정말 깔끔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. 짠! 갑자기 여름이 됐어요. 여름 옷입니다. 그 이거를 특별히 제가 오늘 입은 이유는 예쁘다고도 많이 하고 많이들 물어보셔서 굳이 지금은 겨울이 다가오지만 이 옷을 꺼냈어요. 갖춰 입은 것 같지 않으면서도 너무 대충 원피스 입은 것 같지도 않고 약간 정장과 캐주얼의 중간? 뭐 제작 발표회 때도 있고 방송 때도 있고 인터뷰 때도 있고 평소에도 입고 진짜 많이 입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어, 뉴메로 이십일? 그 브랜드입니다. 그 아이보리 색깔인데 또 나름 여러 가지 막 다 들어가 있어서 화사해 보이고 또 여름에는 이 여기 들어있는 색깔 신발이랑 매치하니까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다양한 색깔의 아이템과 뭐 신발도 그렇고 가방도 그렇고 매치할 수 있어서 예뻤던 것 같아요. 내돈내산. 내돈내산이 아니고 요 제 기억에 남편 돈 내산이었던 것 같은 원피스였어요. 요 가방도 누가 물어봐 주시더라고요. 요거는 발레 슈즈가 있죠? 발레 가방이에요. 발레학원 원장님께서 선물해 주셨는데 예쁘지 않나요? 이거 에코백인데 발레 브랜드입니다. 카페지오라는 발레 브랜드 에코백인데 발레 용품 많을 때 이렇게 갖고 다니기도 괜찮고 여름에 뭐 물건 많이 넣고 이렇게 에코백으로 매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음, 발레 가방이면서도 그냥 캐주얼한 옷에 원피스에 매치했는데 예뻤던 것 같거든요. 그냥 파란 자켓 이런 데도 이렇게 자세히 보면 발레 가방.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갖고 있는 <laughs> 많지 않은 옷 중에 정말 많지 않은 인기템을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? 좋은 정보 됐으면 제가 다음에 또 여름옷 편으로 다가올게요. 여러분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.